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한 주는 대선 결과에 의해서 당선인 정책 관련주들인 부동산, 건설, 원전 관련 쪽으로 특히나 강한 상승이 나왔던 한 주였고, 그와 더불어 시장에 새로운 많은 종목이 나오면서 조금은 어수선한 시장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은 꽃을 피울 수 있을 만한 종목들로 바로 다섯 개 관심 종목 관점과 매매 전략을 공유를 드릴 텐데, 꽃이 개화하는지 또는 시들지는 않는지 본인의 원칙 안에서 잘 살피는 게 가장 핵심이 되겠죠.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작전주의 한 가지 패턴과 시세가 나올 만한 가능성이 있는 작전주 관심 종목까지 언급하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좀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어, 말씀을 좀 빨리 드린 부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보면 한국선재를 보면 과거 홍준표 관련주로 아주 큰 시세가 나왔고, 최근에는 니켈값 폭등 관련으로 엮이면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좋은 흐름이란 게 간 거래량이 터지고 의미 있는 이평선, 장기 평선 돌파 후에 그에 대한 저항, 조정이 나왔는데, 그에 대한 조정이 이 의미 있는 장기 평선에서 지지가 되었고, 지난 금요일에 보면 이런 양봉 도지 캔들로 오일선을 안착을 하는 흐름으로 봤을 때 지지 후 오일선 도지 캔들 아주 좋다고 생각이 되고, 과거에 최근에 보면 이 저항 매물이 출회가 되었던 이런 지점을 보면 이 거래가 터진 장대 양봉의 시가 또는 전일의 종가 라인 부근에서 매물이 출회가 되었고, 지금 현재 일 년 이평선 위에서 이 사이에서 이 박스권 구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통 흔히들 목표가를 잡을 때는 이 박스만큼의 크기만큼의 목표가를 잡는 것, 그런 방법도 있는데, 그러면 이 라인이죠. 이런 장대 음봉이 터진 고가 라인에서 한번 목표가로 잡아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만약에 그렇지 않고 다른 시나리오로 눌린다면, 조정이 나온다면, 오일선을 이탈을 한다면, 그럼 이 종목은 일 년 이평선을 기준으로 매매 대응을 해야 됩니다. 일 년 이평, 매매를 하지 않았다는 시나리오를 보고 일 년 이평선까지 눌린다면, 재차 눌린다면 지지가 여러 차례 받아주었기 때문에 만약에 지지가 나온 것을 확인을 하고 지지가 여러 차례 나온 신뢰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 왜냐하면 이런 거래가 새로이 터졌기 때문에 아주 좋은 종목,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 일 년 이평선을 기준으로 꼭 대응을 해보길 권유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보성파워텍. 보성파워텍은 원전 관련주로 아주 역, 어, 좋은 시세가 나왔던 종목인데, 지난 보면 한신기계가 먼저 상한가가 들어가고 금요일에 일진파워가 역시나 좋은 시세가 나오면 상한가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보성파워텍은 이렇게 되고 시세가 나왔죠. 먼저 시세가 한 차례 나온 원전 관련주의 주도주로 움직인, 선도주격으로 움직인 주도주죠. 그래서 원전 관련주 최근에 기준, 지금 기준으로서는 대장주로 엮여 있다고 볼 수가 있, 있기 때문에 보성파워텍은 먼저 시세가 나오고 한 차례 쉬어갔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등락률이 낮게 나온 것이죠. 일단 대장은 현재 기준 보성파워텍이고, 보성파워텍은 앞전에 어, 관점을 언급드린 종목이죠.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좋은 관점이죠. 이런 추세를 돌파함과 동시에 거래량과 터지는데, 거래량과 터지고 동시에 갭 상승 형태의 돌파 갭이 나왔고, 좀 더 크게 볼까요? 자, 크게 보면 이런 큰 횡보 박스를 상단 추세를 강한 거래량과 함께 돌파하는 또 한 번의 갭 상승 형태의 돌파 갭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일전에 언급드린 그런 패턴이죠. 갭이 돌파 갭이 한 차례, 두 차례 나왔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계속 갭 또는 진행 갭, 계속된다고 해서 계속 갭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 종목을 한번 보면, 자, 일봉상, 월봉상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상 보면 이 고가 라인을 한번 쫙 그어보면 앞전에 이런 라인에서 매물이 단기간 출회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 자, 일봉상 보면 그 부분이 이런 부분이죠. 이런 부분이고, 자, 일봉상 흐름을 봤을 때 이런 라인을 돌파를 하는 강한 상승에 대한 가격 조정이 나왔고, 조정 이후 이런 N자형 패턴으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는데, 지금 최근에는 어떻습니까? 한번 상승으로 올려두고 나서 가격 조정이 아닌 옆으로 기는 기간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간 조정이 나오는데, 그러면서 이 올라오고 있는 분홍색 선인 오일선을 기다리고 있죠. 만약에 오일선을 맞는 그 시점에는 이런 상승 깃발 형태로 한번 퉁 한번 치고 가면서 월봉상 목표가를 잡아볼 때는 앞전에 양봉의 종가, 음봉의 시가, 양봉의 종가가 맞물려 있는 이런 라인대, 약 구천 원 라인대가 되죠. 구천 원 라인대까지는 상승이 나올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잡고, 만약에 구천 원을 돌파를 한다면 또 한번 다음 호가 구간이 있는 만원 구간대까지는 한번 가져, 가지, 아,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대응은 잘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종목을 할 때는 이미 많이 올라서 무섭다라는 관점보다는, 대신 그런 관점보다는 이, 이제 강한, 아주 강한 돌파갭을 두 번 터뜨린 강한 세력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종목은 어, 완전 위에서 고가에서 추격 매수로 비중을 올인하면서 그렇게 실는 게 아니라면, 눌릴 때마다 매수를 한다면 이런 종목은 충분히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종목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보성파워텍은 현재 시장의 완전한 주도주로 엮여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포트에 꼭 담는 전략을 가져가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난 관심 종목에 이어서 한 번 더 관심 종목으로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에스티엑스 엔진인데, 만약에 이런 원전 관련주들이 한 차례 두 차례 쉬어가는 흐름을 보일 때는 저는 조선해운주 또는 reopening 관련주 쪽으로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에스티엑스 엔진을 보면 자, 보면 상장 이후 최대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주봉상 보면 거래량이 들어왔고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그 좋은 흐름이라는 게 이런 아랫꼬리 보이시죠? 아랫꼬리로 더 이상 중력을 빼지 않고 아랫꼬리로 말아 올리겠다라는 그런 세력의 의도가 보이고 더 이상 빼지 않겠다는 의도가 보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일봉상 이런 만 삼천오백 원대에서 저점을 형성한 것이 보이는데, 보면 가-, 최근에 거래량이 최초로 발생됐던 그 시점을 기점으로 이런 고점까지 피보나치를 한번 그어보면, 자, 이런 라인이죠. 이 피보나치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 가격에서 지금 현재 아랫꼬리가 형성된 것을 볼, 볼 수가 있고, 그렇다면 이 하나의 상승 일파를 하나의 양봉으로 생각을 한다면 이 절반값, 이 오십 퍼센트니까 절반값에서 이 라인에서 이 만 삼천오백 원 라인에서 지지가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지지는 상당히 기준이 되는 지지 가격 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어, 에스티엑스 엔진의 기준점을 잡을 때는. 그래서 그 라인을 볼 수가 있고, 최근에 금요일에 오일선을 안착하는 양봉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흐름을 띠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조금 아쉬운 점은 지금 육십이 평이 이런 이백사십이 평보다 아래에 있어서 올라오려면 조금은 기간적으로는 제가 볼 때는 만 삼천오백 원과 그리고 장-, 양봉의 종가, 음봉의 시가가 맞물려 있는 이런 라인 가격대에서 조금은 박스권으로 횡보를 가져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완전한 정배열이 조금 들어선 과정이 조금 횡보를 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또 이격, 이십일선의 이격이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이 올라오고 횡보 기간을 가져간다면 다음 주가 아니더라도 이 안에서 움직이면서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하면서 이십일선을 맞닿는 그런 순간에는 우리가 이제 주봉상에 강한 거래량이 처음으로 최초로 발생한 시점이기 때문에, 역대급 거래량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런 이십이 평이 맞닿는 시점에 충분히 이제는 올해 주도 섹터로 테마로 조선, 조선 해운주 쪽에서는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역시나 보성파워텍과 마찬가지로 완전 고점의 추격 매수, 올인 비중으로 추격 매수가 아니라면 일 차, 이 차, 삼 차 이런 본인의 매수가를 정하고 원칙 매매 대응한다면 손절매 관점보다는 수익 가져갈 확률이 상당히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제주맥주라는 종목이고, 제주맥주는 언급을 조금 많이 드렸던 종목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번 더 들고 났는데 역시나 역배열에서는 볼 게 없죠. 없는데 세력이 이제는 정배열로 만들어주면서 돈을 썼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평이 육십이 평을 돌파를 하는 골든크로스를 보였고, 지금 현재 이런 지금 현재는 아주 좋은 이런 박스를 보이는데 좀 저점을 올리는 박스입니다. 보면 자, 이런 꼬리들을 제외하고 박스권 라인의 이런 라인에서 그리고 저점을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단기 매집의 형태가 이렇게 한번 저항을 위해서 벽을 가로막고 이런 라인이죠. 이런 라인에서 저점을 올리면서 이렇게 단기 매집을 하는 경우, 그러면서 세기의 마지막 부근에서 이렇게 상승하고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제주맥주를 볼 때도 한번 벽을 세워놓고 이렇게 매집을 하면서 상승을 한 차례 해주고 그에 대한 조정이 나왔는데, 그게 이 상단부에서 지금 지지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 이게 장대 양봉의 절반값 부근에서 지지가 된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양봉, 음봉, 그 다음에 양봉이 나올 패턴, 양음양 패턴에 나올 차례가 되었다고도 보이고, 또는 만약에 일단은 캔들, 이평선, 이격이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정배열로 만들었던 세력이 이제는 역배열로 만들려면 좀 제가 그렇게 보진 않고, 이제는 정배열로 만들었기 때문에 오일평과 이십이평은 상당히 지지가 될 확률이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로 열어둔다면 이십일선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손절매보다는 수익 볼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 reopening 관련주 이 종목도 역시나 꼭 챙겨봐야 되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에이티세미콘이라는 종목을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전에 앞서서 디아이씨 작전주 패턴 중에 한 가지인 디아이씨 종목을 먼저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작전 영화 다들 보셨죠? 작전 영화 고 박용하 배우가 어, 예전에 오메가 정보통신, 통신이라는 종목을 발견하면서 많이 뿌린, 그런 전화로 많이 뿌린 것을 기억을 하실 겁니다. 보면 작전주 패턴 중에 한 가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강한 갭 하락이 나오고 갭 하락이 나왔죠. 그러면서 한번 받아먹고, 받아먹었다는 것이 이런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을 하는데 그 중간중간에 보면 이렇게 매집을 한 흔적이 다 있죠. 그래서 이것을 하방 매집이라고 하는데, 작전은 보통 일 년 이평, 이 빨간 선과 파란색 선이 이 년 이평 안에서, 안 또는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서 일 년 이평을 맞닿을 때 또는 이 년 이평을 맞닿을 때 그런 시점부터 작전이 펼쳐지는데 완전히 꽃을 피우는데, 작 보시면 이런 라인, 자, 이때죠. 이때 한 차례 일 년 이평을 맞닿으면서 거래량이 한번 터졌습니다. 그 시점을 기점으로 보면 아주 큰 급등, 약 다섯 배 정도의 급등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기억하셨죠? 하방 매집을 거친 후에 작전을 꽃을 피우는 것은 이런 일 년 이평, 이 년 이평 사이에서 또는 아래에서 이제 더 이상 흐르지 않으면서 이렇게 이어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최근에 디아이씨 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작전을 펼쳐진 기간을 보면 약 팔십 주죠. 약 팔십 주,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정도까지 매집 기간을 거쳐서 아주 큰 시세가 나왔는데, 자, 에이티세미콘이라는 종목을 그러면 이제 한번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로 와서 보면 최근에 디아이씨와 패턴과 마찬가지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작전주죠. 한번 갭 하락을 강하게 가져간 이후에 한번 받아먹고 역시나 아래로 빼면서 하방 매집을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눈으로 봐도 볼 수가 있고, 최근에 보면 강한 거래량이 들어오고 상한가를 가져간 다음에 지금 어떻죠? 이게 보면 이게 점으로 상한가를 갔습니다. 점상이죠. 점상을 갔는데, 그렇다면 가장 일 년 장기 이평, 이 빨간색 선과 이제는 가장 맞닿은 부분이 되었고, 그런 흐름으로 봤을 때 아까 디아이씨의 흐름으로 봤을 때 한번 이제는 꽃을 피울 시기가 안 되었을까, 이런 작전의 흐름으로 봤을 때 그 부분이 제가 한번 소설을 써보자면 주봉상 보면 주봉상 흐름이 자, 오십이 주 동안의 작전이 펼쳐졌다. 원래 작전은 한 팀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돈도 돈이고 여러 가지 마련책도 있기 때문에 보통 다섯 팀 이상으로 작전이 펼쳐지는데, 그러면 A팀, B팀, C팀을 나눠서 우리가 오십이 주, 일 년이죠. 오십이 주 신고가, 신저가 다들 아시죠? 일 년 기간 후에는 작전을 우리가 꽃을 피우자라는 그런 소설을 쓸 수가 있는데, 그, 그 기점이 현재 이런 일 년 이평상 맞물린 기간, 점상이 나온 기간이기 때문에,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소설을 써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역시나 관심 종목으로 꼭 두고 매매를 하라 마라 그런 권유는 아니지만 관심 종목을 꼭 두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예수금이 일억이 있는 사람이다 라면 보통은 한 종목당 십 퍼센트 정도로 분할로 포트에 담죠. 지금 이런 종목은 한 종목당 십 퍼센트는 조금 위험하고 부담스럽고, 보통은 오 퍼센트, 그러니까 오백만 원 그 이하로 또는 삼백만 원 그 이하로 삼 퍼센트 이런 조그만한 비중으로 담는다면 아래로 손실은 작고 위로 수익은 열려있는 구간이 크기 때문에 수익도 크고 손실은 작고, 그래서 아주 효율적인 매매가 될 수 있는 작전주의 그런 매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화 작전에서 박용하 배우가 했던 그런 거, 오메가 정보통신과 비슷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가져온 종목은 그래서 다섯 가지 이렇게 다 끝인데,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급등락을 보이면서 어수선할 때는 정배열 차트, 이런 정배열 차트 또는 정배열 차트가 되려는 종목에서 매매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오늘은 테마주 사이에서 좀 빛날 수 있는 종목 위주로 들고 왔습니다. 보면 지금 원전 관련주 또는 부동산, 건설 관련주, 그리고 정치 관련주가 완전 다 시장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이에서 좀 빛날 수 있는 개별 종목 또는 좋은 종목으로 가져왔으니까 다음 한 주도 추격 매매 금지, 원칙 매매 고수하면서 본인의 성향에 맞다면 포트에 담는 것, 그런 것을 붉은 계좌가 되기를 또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